믿음은 우리가 의지적으로 물려줄 수 있는 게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구원과 직결된 문제거든요. 안녕하세요. 윤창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같이 믿음의 유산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믿음의 유산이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믿음의 유산, 믿음을 가장 귀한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사실 성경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시는 거예요. 그냥 귀한 가치, 믿음은 귀하니까 그걸 물려주자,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냐. 의도는 좋지만 앞뒤가 상당히 안 맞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본문에서 뭘 얘기하냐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얘기를 하죠. 어, 나는 그대 속에 있는 거짓없는 믿음을 기억합니다. 그 믿음은 먼저 그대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들어있었는데, 할머니랑 어머니 속에 들어있었는데 어, 디모데 속에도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물려왔을 것이다 생각을 하는 거죠. 어, 먼저 거기 있었고 너한테도 있을 것을 확신한다라는 게 믿음을 물려준 것의 결과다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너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들이 많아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과 관계된 겁니까? 미, 참된 믿음을 갖는 사람은 어떻게 되죠? 네, 구원함을 받죠. 그럼 구원은 누구한테 속한 거예요? 제가 제 아들한테, 야, 내가 저 놈한테는 믿음을 물려줘야 되겠어. 그리고 막 성경 읽기 시키고 기도시키고 해가지고 얘가 교회를 다니게 됐어요. 그러면 어, 제가 시킨 거예요? 하나님이 시킨 거예요? 자, 믿지 않는 집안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된 겁니까? 갑자기 믿는 사람들 있죠? 위, 윗대가 다 막 불교 믿고 했는데 혼자 갑자기 믿음을 가져요. 이 사람들은 어디서 나왔어요? 물려받지를 않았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줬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러면 물려주는 사람들은요? 이 사람들은 어디서 나왔어요? 믿음이. 외할머니가 엄마한테 물려주고 엄마가 아들한테 물려주고 그런 거예요? 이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믿음은 우리가 의지적으로 물려줄 수 있는 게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구원과 직결된 문제거든요. 누가 사람에게 믿음을 물려줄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육적 이스라엘, 육적 이스라엘은 혈통을 통해서 구원이 유지되는 곳이었죠. 근데 이 육적 이스라엘의 혈통의 구원의 관계를 하나님이 깨버리시고 뭘로 바꿔주셨어요? 영적 이스라엘로요. 거듭난 자들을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하는데, 거듭난 사람은 거듭난 사람을 낳습니까? 그건 육적 이스라엘의 개념이에요. 영적 이스라엘의 개념은 육적 이스라엘의 틀처럼 내가 내 자녀를 거듭나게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나랑 아무 혈육도 아닌 사람들에게 그 영향력이 전달이 돼요. 이스라엘을 깨서, 우리한테는 멀었던 그 구원을 이스라엘을 깨서 우리에게 영적 이스라엘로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우리가 갑자기 이 틀을 가져와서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스라엘의 왕들을 보세요. 믿음이 있었던 자와 없었던 자가 교차적으로 계속 나타나죠. 좋은 왕한테서 좋은 왕이 나온 케이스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나쁜 왕이라고 무조건 또 나쁜 왕을 낳지도 않아요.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뜻으로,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따라. 이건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게 아니죠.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할머니가 잘 믿어서 어머니가 잘 믿고, 어머니가 잘 믿어서 디모데가 잘 믿고. 그러니까 어, 이 혈육적인 틀로서 믿음을 유지시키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복음이 뭔지, 어떻게 와, 어, 우리에게 왔는지, 오직 은혜라는 게 뭔지를 모르고 하는 얘기예요. 장로님들도 얘기하고 목사님들도 얘기합니다. 믿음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자. 그리고 되게 의기양양해요. 어떤, 어떤 걸 가지고 의기양양해 하냐면, 자녀가 교회를 다니고 있는가, 교회 출석, 잘 교회 잘 나와. 그러면은 아, 되게 의기양양해하고, 자녀들이 교회에서 삐리삐리하고 뭐 나왔다 들어갔다 하고 아예 안 다니고 그러면 뭐 죄인이에요. 내가 믿음을 유산을 물려주지 못해서 내가 죄인이다 막 이러고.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을 통하여 믿음의 계보가 혈육에게 전달되는 게 핵심이 아니라 생명력이 누군가에게 계속 전파되고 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밀알이 하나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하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 열매가 내 자녀들, 내가 의도하는 존재들입니까?
우리는 의도할 수 없어요. 그 구원의 방향성을. 우리는 그냥 시키는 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나타나는 생명의 현상을 보는 것일 뿐이에요. 씨를 뿌리고 물을 주되 자라게 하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신앙교육, 자녀의 신앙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그 영상을, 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건 어떤 거냐면, 신앙교육이라는 것을 내가 얘를 구원에 좀 유리한 상태로 만들어야지 라고 한다고 해서 전혀 영향을 끼칠 수가 없어요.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면 구원에 더 유리한 어, 입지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하나님께만 있는 구원의 주권을 좀 착각하고 있는 거죠. 내가 더 좋은 토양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쪽은 더 구원이 잘 임할 수 있어. 택도 없었죠, 이 육적 이스라엘 사람들. 네. 오히려 그들이 어, 개들이다, 멸망의 자식들이다 라고 했던 쪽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성경을 암송시키고 기도를 억지로 시키고 밥 먹기 전에 기도하라고 하고 교회 출석 억지로 시키고 복음은 전달도 못하면서 억지 행위를 계속 아이에게 강요해봤자 여러분이나 또는 엉터리 신앙인하고 똑같은 신앙인을 그냥 찍어내는 것일 뿐이에요. 내가 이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어느 날 철들고 자기의 삶을 생각하다 보면, 아, 이걸 하면 안 되겠다. 나 도망갈래. 이렇게 나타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다면요, 여러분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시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 영혼을 포기하라는 얘기랑은 달라요. 하나님의 주권에 그 아이를 맡겨, 맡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여러분이 바꿔서 고쳐보려고 해봤자 소용없어요. 누구도, 누구도 사람을 구원받게 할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이 기독교 교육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인데, 교육학으로 애를 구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육으로. 성경, 신앙을 교육하고 기도의 뭐 행위를 가리키고 그리고 각종 신앙의 행위들을 이 아이에게 가리켜서 하나의 신앙인을 만들어내겠다는 거죠. 얼마나 교만한 생각입니까? 누가, 누가 교육받아서 구원받은 사람이 있어요? 이걸 놓는 것을 뭔가 그 아이의 구원에 대해서 포기하는 것 같은 생각을 갖는 분들은 본인의 구원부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거예요. 진짜 구원받은 게 맞는가? 아니면 교육된 구원인가? 누구도 믿음은 내 의지로 누군가에게 물려줄 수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